100원으로 100억 벌기 프로젝트 진행 중인 백원좌입니다. 시드 100원으로 시작해서 이전 영상까지 수익률 10만 8,700% 달성했고요. 현재 시드는 83.7189달러입니다. 이전 영상부터 오늘까지의 매매 과정 보여드리고 분석 진행해보겠습니다. 매매 종료 후 확정된 시드는 103.6269달러입니다. 현재 시간 8월 5일 오후 9시 정각 해당 영상 편집을 시작했습니다. 자, 먼저 전체 파동 현재 관점을 복귀해볼게요. 여기서부터 시작한 파동이 지그재그 ABC로 나오고 X파동이 중간에 나오면서 재차 하락할 거라고 분석을 했었죠. 즉 이 구간은 현재 복합조정이 진행 중이다 라고 분석을 했었습니다. 그럼 중간에 여기는 복합조정 WXY의 X파라는 건데 X파가 어떻게 나왔는지 세부 파동을 검토해 봐야겠죠? 15분봉 기준으로 눈에 보이는 각 파동들을 선으로 이어보면 이런 형태로 보이는 것 같거든요. 제가 이전 영상에서 이 세부 파동을 엮어서 어떻게 counting을 했냐면 여기까지 A, B, C로 impulse 절단이 나와서 335 flat으로 counting을 했었어요. 그러면 A, B, C, A, B, C, 1, 2, 3, 4, 5 해서 맞아 떨어지거든요. 여기서 flat이 나오면서 파동이 끝났다면 이 다음에 나올 하락 파동은 쭉쭉쭉 내려갔어야 되거든요. 근데 28,600선에서 반등이 나왔죠. 이 반등은 여기 flat 파동으로 counting했던 걸 전부 다 되돌리면서 올려버렸어요. 그러면 제가 여기를 잘못 counting을 했다는 얘기예요. 후속 파동을 보고 레이블을 잘못 매겼더라고요.
여기도 impulse가 보이고요. impulse 절단. 그리고 여기도 impulse가 보이고요. 여기도 5파동 연장된 impulse가 보여요. impulse가 연속으로 3개 나왔죠. 그래서 이 전체를 어떻게 counting을 했냐면 여기 ABC가 중간에 하나 보이죠? 그러면 이거를 끼고 이전 파동 ABC를 묶어서 A, B, 5파 절단 impulse C. 그러면 flat 하나가 완성이 돼요. 그리고 이걸 또 묶어서 ABCA, ABCB, 1, 2, 3, 4, 5, C. 이것도 335 flat이죠. 중간 크기의 flat이 또 완성됐어요. 자, 그러면 이번엔 대파동 ABCA, ABCB, 5파 연장의 impulse C. 이러면 335 flat이 또 완성이 돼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시작한 X파 조정파동은 335 flat으로 나왔고 여기서 끝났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저는 여기서 어떻게 매매를 진행했냐면 지난 영상에서 이 구간 숏을 탔었죠. 그리고 다시 올라올 때 이쯤에서 익절이 나갔어요. 이때는 왜 올라가지 싶었는데 시간이 지나고 파동이 여기쯤 그려지고 있을 때 눈에 보였던 게 지금 딱 이 그림이었어요. 아, ABC flat이 여기서 끝난 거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한 이쯤에서 제가 추격 숏을 들어갔었어요. 그래서 떨어지는 걸 확인하다가 여기서 익절이 나왔습니다. 참고로 제가 여기서 익절 나간 이유는 제가 그 시드 100달러를 넘기고 싶었어요. 미실현 손익 말고 확정으로. 왜냐면 거의 한 달 동안 시드가 늘지를 않았었거든요. 좀 많이 헷갈리는 구간이기도 했고 손절 익절을 비슷하게 반복하다 보니까 진짜 한 달 동안 시드가 횡보만 했어요. 100달러를 넘기기가 너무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 마의 구간 숫자 100 좀 찍어보자, 이 벽을 좀 넘어보자 해서 빠르게 익절이 나갔습니다. 저는 더 내린다고 보는 입장이에요. 일단 이 영상 업로드를 해서 여러분께 100달러 됐다는 거 소식 알려드리고 이후에 또 숏자리가 보이면 포지션 들어가 볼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제가 파동 counting을 어떻게 하는지 평소보다 세세하게 설명을 드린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분석이 틀렸을 때 어떻게 대응을 했는가, 그 당시 저의 심리가 어땠는지, 분석을 수정할 때 전략을 어떻게 세웠는지를 알려드리는 영상이 될 것 같아요. 모쪼록 저는 빠른 시간 안에 시드를 파바박 늘리는 게 아니라 천천히 자산을 지키면서 우상향시키는 트레이더라서 시드가 발전하는 모습이 좀 지루할 수는 있어요. 그래도 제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의 시간은 소중하니까 조금이라도 영상이 즐겁게 또는 지식이라도 한 숟갈 더 담을 수 있게 노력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제가 매매하는 모습 보면 알겠지만 분석은 그냥 가능성을 열어두는 도구일 뿐이에요. 겨우 나라는 사람이 포지션 잡는 것과 시장 상황이 변하는 건 진짜 아무런 관계가 없어요. 과거에는 저도 매수하면 내리고 매도하면 오르고 내 방에 CCTV가 있나? 이런 생각 우스갯소리로 한 적도 있었거든요. 이걸 아셔야 돼요. 내가 뭔 짓을 해도 시장에는 아무런 변화가 없다는 거. 분석만큼 대응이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위냐 아래냐 방향 맞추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생각을 유연하게 가지셔야 돼요. 책은 교과서고 차트는 문제지여야 됩니다. 공식을 아는 만큼 보이는 법이고 우리는 지금 이 문제의 답을 알고 있는가 풀 수 있는가를 봐야 하고 정답에 가까운 답을 내리면 돼요. 모르면 넘기세요. 다음 자리를 기다리세요. 생각을 유연하게 가지시고 우리는 그저 시장을 따라가는 존재입니다. 시장에서 나는 아무것도 아닌 존재라는 걸 인정하세요. 차트는 알면 알수록 겸손해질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백원좌 라디오로 중립에 관한 얘기를 전에 설명을 드렸었죠. 제가 말을 좀 어렵게 했나 봐요. 전달을 제대로 못 해드려서 잘못 이해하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 영상에 부연 설명을 덧붙이자면 그냥 여러분의 의견, 여러분의 생각을 이야기해도 되는 기회가 온다면 그 누구의 눈치도 보지 않고 본인의 생각을 가감없이 이야기할 수 있는 자주적인 사람이 되시라는 이야기를 했던 겁니다. 중립은 별 생각 없이 들으면 굉장히 정의롭고 현명한 가치라는 생각이 들지만 그냥 그건 상황에 따라서 선택이 가능한 평범한 옵션들 중에 하나일 뿐이에요. 간혹가다 어떠한 일만 생기면 나 중립기어 박을게 하면서 나중에 대세, 그러니까 사람들 많은 쪽 편에 서서 따라 움직이는 사람들이 있는데 저는 그런 사람들을 보고 생각 없이 사는 것 같다고 말씀을 드린 거고요. 절대로 중립이라는 전략이 다른 선택들보다 무조건 우월하고 올바른 선택은 아니에요. 이래봬도 저도 상대방의 의견을 되게 많이 수용하는 편입니다. 남의 관점이 더 타당하다 싶으면 그 관점 수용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제 생각이랑 다른 의견을 가지고 있으면은 그냥 아, 저 사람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구나 하고 그냥 넘어가고 말아요. 이런 식의 사고가 유연하게 되는 것도 결국 제 주관이 뚜렷하기 때문에 필터가 가능한 거거든요. 본인과 잘 맞지 않는 주변인들 때문에 인간관계에 대한 스트레스가 많은 분들이라면, 그래서 여러분들 주변에 본인과 잘 맞는 사람들만 남기고 싶다면 중립이라는 단어를 앞으로 멀리 하시는 게 좋아요. 다음에는 매력 있는 사람들 특징 이런 걸로 영상을 찍어봐야겠네요. 100원으로 100억 벌기 프로젝트 112일째, 현재 시드 103.6269달러로 한화로 약 13만 4,700원이네요. 13만 4,600% 수익률 달성입니다. 드디어 시드가 100달러가 되었네요. 진짜 마의 구간이었습니다. 거의 한 달 동안 80, 90달러 선에서 줄지도 않고 늘지도 않고 왔다 갔다 했는데 드디어 이 구간을 깨고 100이라는 숫자를 보네요. 이 영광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100원으로 100억 벌기 챌린지를 시청해주시고 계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립니다. 백원좌였습니다.